안녕하세요. 숨은 고수의 로또 방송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937회 주말에 있을 로또 당첨을 위해서 이번 주도 한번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날 제가 큰 틀에서 937회를 대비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개별적인 번호는 가급적 보지 않습니다. 오늘 개별적인 번호를 봐서 이것이 강하다 약하다 말씀을 드리면 제가 번호를 계속 그렇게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가 마지막 날 가면 번호를 요약해서 드리는데 강했다고 한 번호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 저의 방송을 보시는 분이 제가 이게 방송을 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방송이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 방송 찾기 어렵습니다. 우연하게 들어와서 보셨는데 다시 방송을 찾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보고 아, 이게 강하구나라고 생각하셔서 한번 이렇게 머리에 꽂히면 계속 그게 머릿속에 들어와서 결국 그 번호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초에는 일단 큰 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 방송을 또 찾으시려면 구독하셔서 보시면 쉽게 찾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볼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자, 첫 번째는요. 큰 틀에서 이제 틀을 잡는 건데요. 이월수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게 가장 처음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고요. 이월수가 안 나오면 기분 좋게 7수 다 멸하면 머리 시원하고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나온다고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해지겠죠? 그러면 한 수 찾습니다. 요거 한 수는 찾아서 이거를 고정으로 잡는 겁니다. 보시면은요, 7개 숫자에서 한 수 찾는 거 7분의 1의 확률이고요. 우리가 고정으로 46개에서 6개 찾는 거, 그것도 비율은 비슷하겠지만 딱 정해진 틀 안에서 한 개를 찾는 것은 훨씬 수월합니다. 물론 이것도 만만한 작업은 아닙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서 한 수가 잡히면 나머지는 다 멸로 갑니다. 자, 두 수는 저는 잡지 않습니다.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고요. 둘째, 번호대를 지금 937회차 여기 동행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적어도 한 개 라인은 죽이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웃수 지금 계속 강하게 나오고 있죠. 이 트리플 이웃수 세 가지 제가 말씀드린 이웃수에서 이 숫자가 많습니다. 숫자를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설정을 가지고 일단은 준비를 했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요.
지금 이게 여기가 전부 당첨 번호이고요. 이렇게 내려와서 이월수가 맞은 현황입니다. 자, 이월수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제가 이월수 잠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월수라는 건요. 지난주에 번호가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려는 회차에 지난주에 이 번호가 이렇게 밑에 와서 맞는 거를 말합니다. 이거를 이월수라 그러고요. 요것이 2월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936회차에 이렇게 번호가 7번부터 보벌 43번까지 나왔는데요. 이 중에 어떤 수가 하나가 맞으면 그걸 이제 우리는 그 번호를 찾기 위해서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번 주에는 이월수가 나올까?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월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즘에 2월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오랫동안 죽은 적도 있습니다. 또 잘 되다가 이게 반복이 되고 있죠. 여기서 패턴이 꺾일 수도 있지만 현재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죽었으면 여기서 생각이 틀려졌을 텐데 여기서 지금 이어줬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2월이 나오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월수는 제가 한 수만을 가져가는데 그 이유는요. 지금 보시면요. 지금 100회차의 동행복권을 100회차 했습니다. 그 중에 한 수만 나온, 다 멸한 적이 32번입니다. 다 이렇게 죽은 적이 32번입니다. 그리고 한 수만 나온 적이 42번입니다. 그 이외에 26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멸을 하거나 한 수만 가는 이 확률이 74%가 되고요. 여기 26번은 한 개 이상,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이 나온 수입니다. 26번 있지만 여기에는 2월 보볼들이 붙은 것들이 꽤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외하고 난다면 80%의 확률을 가지고 멸 아니면 한 개를 가는 것이 현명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이렇게 7수 중에서 한 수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요 고른 것은 제가 마지막 최종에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현재 의심이 가는 번호는 사실 18번이 약간 의심을 가고 있고요. 그리고 43번은 거의 배제 상태에 있는 번호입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짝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이 43번은 보볼이 맞았습니다. 보볼이 2월로 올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높지 않고요. 이 43번이라는 수는요. 3번, 43번, 38번, 44번 얘네들은 과하게 지금 출을 한 숫자들입니다. 당분간 나오기가 쉽지 않은 숫자이기 때문에 또 보볼로 얘가 들어와서 힘이 여기서 많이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43번은 일단은 배제할 가능성이 크고요. 나머지 6개 숫자 중에서 요 18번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보면은 그림이 지금 어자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요 어자 그림이 요 위에도 이렇게 나와줬죠. 자, 얘가 약간 의심이 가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를 미리 조금 살펴봤을 때에 개별 번호의 2월 횟수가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18번이 지금 약간 유력은 하지만 요 개별 번호는 제가 조금 주중에 더 분석을 해서 면밀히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지금 번호대가 이렇게 4개 번호대가 있습니다. 크게 나눠서 5개죠. 4개가 아니라 5개 번호대가 있습니다. 자, 동행에서는요, 이렇게 골고루 번호대마다 다 나오는 게 나눔에 비해서는 흔치 않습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볼 때 여기서 근접해서 나왔기 때문에 죽는 라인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디서 죽을까? 제가 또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먼저 요걸 보시면요. 요건 지금 7번이 지난번에 초구로 나왔고요. 그 전에 차인 4번, 1번, 23번. 제가 초구들을 이렇게 쭉 모아놓고요. 초구가 이번에 7번으로 나오면 그 옆자리 수들을 이렇게 따져봤습니다. 이웃수가 나올까? 얘가 나올까? 이걸 곰곰이 살펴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쪽 라인을 보니까 이쪽 라인은 위로 굉장히 핫합니다. 이렇게요. 굉장히 핫하죠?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요. 지금 이거 제가 보여드릴까요? 필터로 이렇게 보시면요. 너무 죽었습니다. 이게 너무 죽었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올려봅니다. 쭉 계속 한 개씩은 나오지 않습니까? 최소. 자, 계속 올려봐도요. 심하게 죽은 라인이 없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번 주에 초구가 설정될 가능성이 여기서 굉장히 큽니다. 제가 볼 때는요. 이번 주 초구는 여기서부터 여기서 사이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아, 단번 때는 적어도 죽지 않는다. 이게 초구가 나온다면 단번 때는 적어도 죽지 않는다. 이렇게 일단 단번 때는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요. 자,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지난주에 여기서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이만큼이 나오면 이번에 제가 2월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월수가 있을 것이다. 2월수를 잡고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2월수가 여기서 4개가 있습니다. 7개 중에.
그렇다면 일단 이월수가 여기서 나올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또 매일 나오는, 매번 나오는 이 우수들도 여기 대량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거의 50% 이상, 다 50% 이상 여기에 다 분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낮지 않겠습니까? 일단 여기는 죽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죽지 않는다고 보는 라인은요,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3개가 나왔잖아요. 3개가 나와서 여기서 이번 주 아니면 요 936회차 아니면 7회차에 여기서 죽는다. 때로 죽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때로 죽어버렸습니다. 저는 사실 여기서 때로 죽기를 바랬는데 위차에도 먼저 때로 죽어버렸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그래서 제가 위를 살펴봤습니다. 자, 42, 43, 44번이 나왔더니 여기서 때로 죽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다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 밑에 이렇게 나와서 한 번 더 때로 죽었습니다. 다출을 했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1, 22, 23번이 나왔던 회차도 여기 3개가 나오니까 근접한 회차에 이렇게 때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밑에 이렇게 다출을 했습니다. 자, 이번 회차도요. 그 위에도 제가 더 보여드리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죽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아마도 이번 주에는 다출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30번 때는 또 적어도 죽지 않는다. 그럼 이번 주에 우리가 가져가야 될 것은 과연 20번대가 죽겠니? 40번대가 죽겠니? 아니면 둘 다 죽겠니? 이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적어도 이번 주에는 현재까지는 20번과 40번 중에서 죽는 라인을 잡도록 설정을 한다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여길 죽이든지 여길 죽이든지 둘 다 죽이든지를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번 그 번호대는 이렇게 가도록 하고요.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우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 이우수 현황인데요. 먼저 이우수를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우수가 뭔지 먼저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우수라는 것은 지난 회차에 이렇게 7번, 11번 이런 순서로 나왔는데요. 7번이 있다면 여기 바로 밑에 또 7번이 나오면 2월수라고 그랬죠. 그리고 옆에 6번, 8번은 2우수가 되는 겁니다. 따라가 보면 11번의 이우수는 10번, 12번 이런 식으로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요. 이게 지금 이우수의 현황인데요. 자, 지난번에 3개, 3개, 2개, 2개 보시면 굉장히 핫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안 나온 지가 지금 이때 안 나오고요. 안 나온 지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자, 이거는 보시면은 안 나오는 적이 별로 없습니다. 동행 들어서 한 7번 정도 죽은 걸로 알고 있고요. 자, 보시면 이번 주에도 당연히 얘는 있다고 보고 가는 겁니다. 이게 안 나오면은 아, 이번 주에는 이게 안 나오니까 <clears throat> 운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쉽게 가셔야 되는 거지, 여기서는 잡고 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 주에 이웃수는 요런 번호들이 있습니다. 요런 번호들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현황표입니다. 이거 낙첨표라고 하죠. 이 낙첨표라는 것은요, 여기 보시면은 지난주에 맞은 번호들, 일주 전에 맞은 번호들, 요걸 표시해 놓은 거, 요거 분석가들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요걸 이제 개별적인 번호들을 이제 볼 때 조금 보겠지만, 이런 것들 안에 보시면 여기가 최근에 당첨된 번호들이고요. 여기가 뭐 한 달 정도 이상 걸린 번호들이고요. 여긴 장기 미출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요 색깔로 표시를 해놨는데, 최근 현황에서 요렇게 5개가, 이렇게 5개죠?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번호가 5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미출수 이렇게 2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장기 미출수 쪽을 먼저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요 두 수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연속으로 3번에서 2월 이후수가 장기 미출수 라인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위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 보시면요. 세수가 한 개입니다. 세수 3번이 한 개입니다. 3번 이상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자, 보시면요. 저희가 이거를 죽일 때는 확실하게 죽여야 됩니다. 쫓겨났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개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무조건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16번 요거는 죽이고 가겠습니다. 42번 요것도 죽이고 가겠습니다. 사실 42번은 43번이 보벌로 나왔기 때문에 42번은 보벌의 왼쪽 자리가 잘 나오는 라인이 있지만 지금 저것을 보고선 일단 죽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 핫한 라인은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서 2월수가 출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6개 숫자 잘 보시면요. 여기서 지금 요 라인이 지금 핫한데 요 라인에서 분명히 이 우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나중에 요 칸 칸 분석을 할 때 보시면 요 라인을 보실 때 여기서 2월 이 우수를 먼저 우선적으로 뽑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요 라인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실 거는요. 이번에 보실 거는 요게 한 칸을 건너뛴 이웃수를 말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당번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935에 나와 37회인데 35회에 나오고 이렇게 한 칸 내려와서 이렇게 된 걸 말합니다. 이런 걸 보시면은 이렇게 그림으로 보시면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45번이면 이렇게 이런 그림을 가졌죠. 45번 때문에 44번이 나왔고요. 지난주에는 29번이 나왔는데 이 30번의 영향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항상 있습니다. 보벌에 의해서 13번이 나왔죠. 여기 또 보벌에 의해서 11번이 나왔죠. 이런 숫자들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얘도 보시면 굉장히 핫합니다. 이렇게 쭉 얘는 더 심하게 많이 나옵니다. 잘 안 죽습니다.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에 이렇게 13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여기서 나오겠죠? 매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나온다고 보셔야 합니다. 고정수 잡을 때에는 나오는 데서 잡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무조건 나온다고 보셔야 되는데요. 이번 주에는요. 역시나 얘는 이번 주에 죽이고 가겠습니다. 이유는요. 이유는 얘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장기 미출 라인인데 얘는 이번에 요 라인에서 얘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필터를 해봤습니다. 하나만 나왔던 회를 찾아보니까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죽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30번대입니다. 30번대를 보시면요. 여기 31번, 여기 33번, 37번, 39번 요렇게 요 주변에 분포하고 있죠. 지금 요 번호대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강할 거라고 봅니다. 그 이유는요. 지금 여기서 아마도 이번 주에 다출이 예상됩니다. 다출 예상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 31번의 영향을 받은 수가 31, 33, 30, 37, 39 이렇게 4개가 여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이번 주에 분명히 4개 중에 한 수는 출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그 한 주가 이렇게 죽었지만 여기서 요 밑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이어져서 여기가 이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도 이어지는 단계가 이제 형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때로 나오죠? 이게 때로 나오는 것이 여기서도 이제 형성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요. 자, 여기 중복번호입니다. 이 우수와 한 칸 뜬 이우수 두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그 두 가지의 중복되는 수인데요. 이번에 17, 19번이 중복이 됩니다. 이 중복되는 수는 지금 4주 연속 중복에서 이렇게 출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여러 번 죽다가 출할 때는 또 이렇게 연속 출을 하고요. 보시면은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4주에서 죽을 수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4주에서 죽을 수도 있고요. 보시면 5주까지 나오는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19번 개별 번호대로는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 요 17, 19번 이번 주에 요거는 지금 2월수 되지만 요거 두 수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별 번호 분석해서 제가 주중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